이 차 세계대전 연합군을 승리로 이끈 top five 장군 알고 있어? 연합군의 승리를 위해 결정적인 활약을 한 다섯 명의 장군들을 소개할게. 일 위 게오르기 주코프, 스탈린그라드에서 독일군을 부쉈고 베를린을 함락시킨 남자. 히틀러의 몰락은 이 사람의 계획으로 시작됐지. 이 위 드와이트 아이젠하워, 수십 개국 연합군을 하나로 이끈 지휘자. 노르망디 상륙작전의 총사령관. 유럽 해방의 문은 그가 열었어. 삼 위 체스터 니미츠, 태평양 전쟁의 흐름을 뒤집은 전설. 미드웨이 해전 일본 항모 네 척 격파. 그때부터 일본은 후퇴만 했지. 사 위 더글러스 맥아더. 나는 돌아왔다. 필리핀을 탈환하고 일본 항복문서에 서명한 장군. 종전의 상징이 된 이름. 오 위 버나드 몽고메리. 엘 알라메인 전투에서 롬멜을 꺾은 장군. 독일의 첫 패배를 통해 전세를 바꾼 전환점이 되었지. 이들은 그냥 평범한 장군들이 아니야. 전쟁의 흐름을 꺾고 연합군 승리의 기틀을 다진 진짜 주역들이었지. 더 재미난 역사, 전쟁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